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칠십구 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이백칠십구 장 찬송 이백칠십구 장입니다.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께 가오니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구원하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만복 근원 우리 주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시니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아멘. 오늘은 사무엘상 이 장 십팔 절에서 삼십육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이 장 십팔 절 말씀부터 삼십육 절 말씀. 사무엘은 어렸을 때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엘리가 엘가나와 그의 아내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내게 다른 후사를 주사 이가 여호와께 간구하여 얻어 바친 아들을 대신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니 그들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매.
엘리가 매우 늙었고 그의 아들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행한 모든 일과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하였음을 듣고, 내 아들들아, 그리하지 말라. 내게 들리는 소문이 좋지 아니하니라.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으로 범죄하게 하는도다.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내가 그를 택하여 내 제사장으로 삼아 그가 내 제단에 올라 분향하며 내 앞에서 에봇을 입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이스라엘 자손이 드리는 모든 화제를 내가 내 조상의 집에 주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에 네 집과 네 조상의 집이 내 앞에 영원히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하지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이스라엘에게 모든 복을 내리는 중에 너는 네 처소에 환난을 볼 것이요 네 집에 영원토록 노인이 없을 것이며 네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한날에 죽으리니 그 둘이 당할 그 일에 네게 표징이 되리라.
함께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 집에 남은 사람이 각기 와서 온전 조각과 떡 한 덩이를 위하여 그에게 엎드려 이르되 청하노니 내게 제사장의 직분 하나를 맡겨 내게 떡 조각을 먹게 하소서 하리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이 아침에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잘 아시다시피 사무엘은 하나님 앞에 제사장의 훈련을 받고 에봇을 입고 여호와를 섬겼다 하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이 장 십일 절에서 엘리를 섬겼던 사무엘이 이제는 여호와를 섬기는 아주 성숙한 사람으로 이제 성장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래서 이, 이 사무엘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바쳐진 자로 있을 때 일 년에 일 년마다 그 부모가 한나와 엘가나가 제사를 드리는 그 모습을 통해서 엘리에게 하나님이 축복하도록 그렇게 하십니다. 그래서 세 아들과 두 딸을 주게 되는 그런 은혜를 베푸시게 되죠. 아무리 타락한 제사장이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끝까지 사용하신다는 것도 우리가 잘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함께 나누고자 하는 말씀은 우리가 방금 읽었던 십오 절부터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한번 사무엘서를 읽어보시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계시의 소위 말하는 주인공으로 세우신 엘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것이 이 불행하게도 우리가 봤던 이 이 장의 내용입니다. 이 장에서 특별히 아까 제가 십오 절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십칠 절의 말씀이죠. 이십칠 절부터 쭉 내려오는 말씀이 엘리의 집에 하나님이 저주를 베푸시겠다 하는 내용들입니다. 그 내용 가운데 바로 자녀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를 말씀하시면서 중요한 표현을 하고 계시는 내용이, 나를 존중하는 자를 내가 존중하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멸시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바로 이 자녀들에 대한 징계를 말씀하시는 대목입니다.
언제 자녀를 위해서 기도를 해봤는지, 언제 자녀에게 말씀을 가르쳐 봤는지 소문으로 그들의 악한 행실을 아버지는 듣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분명한 징계가 있었을 것이고 경고의 말씀이 있었을 것인데 그 엘리에게 하나님이 언제 계시가 임했는지 알 수 없을 정도로 이십칠 절에 오래간만에 계시가 등장하는 그 내용이 바로 집안과 자녀들을 심판하시겠다고 하는 내용입니다. 참 묘하죠? 여러분 이십오 절을 한번 보시면 엘리가 자녀들에게 이야기를 하면서 이런 예언의 불길한 이야기를 하죠. 사람에게 범죄하면 하나님이 사람을 심판하시지만 만약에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하면 누가 그를 위해서 간구하겠느냐. 이것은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범죄의 중대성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이 엘리 자체가 자녀를 위해서 간구하지 않았던 모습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뜻하셨음이더라. 이렇게 엘리가 자녀들에게 좋은 말로 권고를 하고 그들에게 어떤 징계를 내리지 않는 이유는 이미 우리가 알다시피 엘리가 나이 많고 살이 쪄서 눈이 어둡고 판단력이 흐려진 것이라는 말씀에서 우리가 볼 수 있듯이 이미 이 엘리의 영적인 판단력과 그리고 분별력이 흐려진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고, 그리고 동시에 이 엘리가 더 이상의 믿음의 사역을 할 의향이 없음을 또 말씀하고 있는 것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어찌 보면 오래간만에 계시가 자녀를 향한, 가문을 향한 심판의 내용이 될까? 얼마나 이렇게 불행한 역사가 이 가정에 펼쳐지게 됐을까? 처음부터는 안 그랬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엘리의 가정에서는 이러한 불행한 역사들이 시작이 됐음을 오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함께 나누고자 하는 말씀이 이십이 절에 엘리는 늙었다는 표현과 이십구 절에 자식들을 하나님보다 더 소중하게 여겼다고 하는 이 내용.
이것이 참 엘리라고 하는 제사장 가문에 그리고 제사장에게 전혀 어울리지 않는, 적합하지 않는 표현이 이기 때문에 더더욱 가슴이 아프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권력은 없고 신분은 미천하지만 하나님 앞에 온전히 쓰임받는 사무엘의 모습과 권력이 있고 그리고 힘이 있지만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는 엘리라고 하는 한 사람을 우리가 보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떻게 사는 것이 중요한가, 특별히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기도할 것인가 하는 것들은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로 전해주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내 자신과 그리고 자녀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이 아침 기도하시고 자녀들에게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와 축복을 간구하시는 귀한 기도의 아침이 되시기를 이 말씀을 빌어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앞에 엘리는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두 아들도 홉니와 비느하스도 제사장 직분을 하나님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제사를 드리며 여인과 간음하고 재물을 훔치는 하나님 앞에 악행을 저지른 삶을 살았습니다. 이름 모를 가문에서 태어났지만 하나님께 바쳐진 사무엘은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더욱 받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룩하신 주여, 이 아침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저들을 위해서 간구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죽음 이후에 저들의 삶의 모습들을 생각해보며 저들의 영적 상태를 살피며 저들을 믿음으로 지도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시고 저들의 마음도 열어주셔서 하나님 앞에 섬길 수 있는 자녀들로 우리 주님 세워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녀를 위해서 주님 앞에 간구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일깨우시고 말씀 앞에 서게 하심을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그 섭리와 뜻 가운데 저희들이 여기까지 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락을 누리며 살아왔습니다. 그 가장 큰 축복 가운데 자녀의 복이 저희들에게 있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한 하나님 앞에 구하며 우리의 믿음의 슬하에 제자들과 자녀들을 하나님 앞에 키우기 위해 지금까지 애를 쓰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돌아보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적용이 되고 실천이 되고 그것이 자녀들에게까지 제자들에게까지 주님 전가되는 믿음의 계보를 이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시고 심판이 아닌 하나님의 축복이 자녀들 속에 임하는 역사가 주여 저들의 삶을 통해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